할렐루야, 길위의 말씀이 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이 힘이 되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본문 시편 팔십육 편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요, 아, 진짜 끝났구나, 아무리 버텨도 더 이상 못 버틸 것 같다라고 생각되는 날이 오죠. 돈도 건강도 사람도 다 떠났는데 기도마저 안 나오는 그런 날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시인도 딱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일 절에는 이렇게 시작하죠. 하나님, 나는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 저 진짜 끝났어요 라는 말이죠. 근데 여러분, 가만히 보면요, 시인은 아직 무너지지 않았고 여전히 한 가지 소망을 갖고 있죠. 그건 바로 하나님한테 부르짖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에서 무너지는 순간은요, 힘든 일이 생길 때가 아니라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을 멈출 때인 거죠. 그런데 시인은 부르짖고 있잖아요. 그것도 하루 종일 부르짖고 있습니다. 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종일 주를 부르짖나이다. 여러분, 종일 부르짖을 수도 있다는 건요, 아직 믿음이 남아있다는 거죠. 아직 희망의 끈 하나를 붙잡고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시인이 참 멋진 말을 합니다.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이건 자신을 자랑하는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은요, 하나님께 부르짖는 말이죠. 하나님, 저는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려고 애쓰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제발 저를 기억해 주세요 라는 말이잖아요. 이렇게 우리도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잘났다는 의미가 아니라 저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라는 고백을 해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이 진짜 감동이죠. 주는 선하고 죄사함을 기뻐하시며 인자하십니다. 지금 시인의 환경은요, 지옥 같은데도 하나님을 선하고 인자하신 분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상황은 전혀 하나도 바뀌지 않았지만 자신의 하나님을 선하다고 말하고 있죠. 여러분, 이게 정말 진짜 신앙입니다. 상황이 좋아서 감사하는 건 사실 믿음이 없어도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상황이 지옥 같은데도 하나님을 선하다, 인자하다 이렇게 말하는 건요, 그 사람 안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죠.
혹시 지금 너무 힘들어도 여전히 기도를 멈추지 않고 계신 분 계신가요? 하나님은 오늘 이런 분을 찾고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기도를 하다 보면 기도 응답이 잘 안 이루어질 때가 있죠. 오늘 시인도 아직 기도 응답을 받지 못했습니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시인은 아직 응답이 없는데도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을 믿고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믿음입니다. 기다릴 수 있는 사람, 부르짖음을 멈추지 않는 사람, 눈물이 나지만 하나님을 향해 눈을 드는 사람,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시며 기뻐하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진짜 복은 뭘까요? 돈을 많이 버는 건가요? 좋은 차를 타고 다니는 건가요? 아니죠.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믿음이 진짜 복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귀한 복은요, 세상의 부귀영화나 질병이 치유되는 것보다 하나님을 계속 찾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고난이 왔을 때 인간의 감정으로는 기뻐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복을 간직한 사람은요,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찾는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절망이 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시겠어요? 아니면 포기하시겠어요? 아니면 하나님께 부르짖으시겠어요? 여러분, 절망 앞에도 무너지지 않는 사람은요, 힘이 센 사람이 아닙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을 계속 부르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절망 앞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사람의 비밀입니다. 오늘도 내일도 아무리 힘들어도 부르짖는 기도의 끈을 놓치지 않는 길위의 가족 모두가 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도 힘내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